막, 못 찾은 물건을 잘, 보는 사람은 엄청 잘 찾거든? 내가 엄청 잘 찾아. 근데 막상 내가 해보면 잘 안 보인다? 이거를. 뭐야? 뭐야? 이제 어디로 가야 돼? 뭐야? 아, 힘들어. 15분에 끊을게. 요. 말이 없어졌어. 힘들어. 솔직히 이거 사다리 때문에 그런 거니까. 여기서. 여기서부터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모르겠다니까. 아마 여기 탔지? 이거 탔지? 점프하면? 점프하지? 그럼 여기 안 되지. 어디로 가야 돼? 오, 이렇게. 오! 자, 빨리 자, 빨리 자. 아, 아침 됐어. 어디 가야 돼, 이제? 저기 있고. 점! 잠깐 지나가 떨어져 있어. 마트가 여긴가? 그러면 마트가 왜 이러지? 근데 2층에도 아무것도 없잖아. 영양마트는 꿀벌 마을로 이전되었습니다. 뭔 소리야? 이전? 일단 꿀벌 마을로 이동했다니까 꿀벌 마을로 가야 되겠다. 에피소드 1-3 꿀벌 마을. 찾기를 잘해야겠다. 뭐.
저기밖에 없다, 솔직히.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면 되는 거야. 허니. 우와, 꿀말말이다. <coughs> 의외로 좀 예쁜데? 그런데는 마트는 어디 있지? 찾아볼까? 저희 꿀통부터 가볼까? 꿀이다! 꿀! 아, 여기 대사 있나? 어쨌든 꿀이다! 꿀이다! 꿀! 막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야, 약 먹지 마, 약 먹지 마, 약 먹지 마, 약 먹지 마. 내 꿀이야. 꿀! 꿀 좋아, 꿀! 꿀 좋아, 꿀이 좋아요, 꿀이 좋아요, 꿀이 좋아요, 꿀이 좋아요, 꿀이 좋아요, 꿀. 내 거야, 내 거. 내 거라고. 나쁜 양반. 꿀이 좋아. 자, 여기까지 하고 <laughs> 저거 읽고 옵시다. 이건 뭐지? 아, 제가 죄송했던 게 있는데 제가 요즘 좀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거든요. 일주일째. 그래서 저는 금토일밖에 영상을 못 올립니다. 꿀벌 봉타워. 우와, 떨어질까? 너 누구야? 방금 누구 있었지 않았어요? 아까 저기 뭐라고 써있었지? 이건 뭐지? 아, 이 파란색 보고 한 거구나. 아, 이 길을 알려준 거네. 오잉? 꿀이다! 꿀! 먹을래. 근데 계단 형식대로 되어 있잖아. 으악! 우앗! 저 뭐야? 으악이 아니고 우앗이었구나. 여기는 어디지? 왜 지하에 이런 곳이 있는 거야? 올라갈 수도 없으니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못 올라가네. 일단 저기로 가보자.
뭐야, 마트잖아. 왜 마트가 이렇게 꽁꽁 숨겨져 있지? 일단 빼빼로를 사자. 막 빼빼로가 꿀로 되어 있는 거 아니야? 빼빼로 허니버터지. 허니버터 어디지? 로열젤리 빼빼로 제고품절. 스미츠 허니버터 사자. 헐. 로열젤리 꿀 허니카레 없어. 과자 코너. 아, 저거 전설의 로열젤리 빼빼로 내꺼. 인터넷으로만 봤는데 여기에서 팔았구나. 이거 꼭 먹고 싶다. 아, 저기요. 로열젤리 빼빼로 언제 나와요? 로열젤리만 있으면 바로 만들 수 있는데? 아주머니, 우리 마을 로열젤리가 사라져서. 우리 마을 로열젤리가 사라져서. 그럼 제가 로열젤리를 가지고 올게요. 자, 찾으러 가자. 무슨? 여기 그냥 가는 거야? 막상 찾으러 오니까 뭘 해야 할지 모르겠네. 사람들에게 정보를 얻자. 말로? 됐다. 오, 문이 열렸어. 여긴 어디지? 이렇게 되는 걸까? 봐봐. 나는 이 원리를 모르거든? 이렇게 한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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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위에, 이렇게. 멀리 떨어져야 된다. 이렇게 있으면 안 되는데, 나 이건가? 몰라. 여긴 어디지? <coughs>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나 방금 봤어. 어머, 어머라고 하고. 나 남자야. 나 남자라고. 마음 여린 남자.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민보를 계속 귀여운 척, 귀여운 척, 귀여운 척. 무용과 낙서 로얄 젤리는 꿀폭포 위에 있다. 꿀폭포, 점프, 오, 점피 있게, 점피 있게. 에브리바디, 점피 있게, 점피 있게. 모두 다 튀어, 튀어. 점피, 오, 점피 있게, 점피 있게. 에브리바디. 또 두시, 다시. 두시, 다시, 두시, 다시, 두시, 다시, 두시 탈출걸 투처가 뭐지? 두시 탈출걸 투처가 너무 좋아. 두시 탈출걸 투처가 점프! 점프! 여기였어, 맞아, 여기였어. 두시 탈출걸 투처가 너무 좋아. 오케이. 뭐야, 아까 거기잖아. 어디였지, 여기가? 끝난 거야? 폭포에 있었어, 폭포. 이거 꿀벌 그거 블락비포 아니야? 폭포에 있었는데 저긴가? 역시 여긴 줄 알았어. 꿀폭포. 다리가 끊어졌네. 야, 사다리는 잘 타지. 어머나, 어머나. 점프, 점피, 점피, 점피. 이렇게. 솔직히 민보르가 저보다 마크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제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봐봐, 민보르는 내가 어제 버튼 만드는 법을 제가 물어봤고 문제를 냈어. 근데 버튼을 만드는 걸 모르는 거야. 진짜 그때 엄청 어이없었어. 그날 낚싯대도 만드는 걸 모르는 거야. 난 알고 있는데. 신기하더라, 걔. 자기가 더 잘한다면서. 아, 24분 했네? 아까 안 끊어놨구나. 끊을 줄 알았는데. 아, 팔 아파. 아, 팔 아파. 아씨. 짜증나. 블럭 쌓고 올라가려고 준비 올라가는 건데. 그래, 내가 걔보다 점프맵도 잘해. 맨손 싸움은 형편없어. 원래 칼만 들고 싸우는 거잖아. 맨손 싸움은 걔가 더 잘하지만 원래 칼 들고 싸우라고 칼 힘들겨. 근데 마크 지식도 내가 더 많아. 내가 걔보다 마크 먼저 시작했어.
걔가 유치원 때 시작했대. 유치원에는 마크가 뭔지도 몰랐으면서. 자, 올라왔어. 아, 여긴 어디지? 그나저나 꿀이 너무 찐득해. 꿀 옆으로 가자. 너무 찐득해. 너무 찐득해. 우와, 여기 설탕이잖아. 밟을 때마다 푹석푹석거려. 기분 좋은걸? 일단 앞으로 가보자. 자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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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보자. 자.